저의 목적지는 Fowler's Bookstore예요. 여기는 중고책을 파는 곳인데 포틀랜드 오는 사람들은 꼭 가야 된대요. 이렇게도 골라놓나 봐요. 이런 거를 막 다 써주네, 여기는. 저는 인테리어 디자이너 책을 좀 찾고 싶은데 3층으로 가야 된대요. 건물 지나서. 진짜 많아. 일로 가야 되나? 매거진. 아, 귀요미 강아지. 저도 줄을 좀 서봐야 될 것 같아요. 긴 건 아닌데 지금 라인은 좀 있어요. 한 30분 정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서 줄 서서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여기 진짜 유명하거든요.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비도 오고 딱 쌀국수 땡기는 날이에요. 여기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포가 세 가지가 있어요. 저는 11달러짜리 세 가지 고기가 나오는 콤보 주문했어요.
Could we get an order of crispy rolls? One steak and brisket pho, and 1 3-meat combo. Holy crap. Candy meatball pho. Thank you. I have tofu spring roll. Yum.
아, 맛있다 이거. 주문한 메뉴 나왔어요. 이건 spring roll이고요. 쌀국수도 나왔습니다.
Just let it sit in there.
나 이거 좀 맛있다. 소스를 찍어서.
That's got some zing to it. You like
짠짠짠. 좋은 아침이에요. 이제 아침에 또 나와봤습니다. 다행히 비는 안 온다. 완전 다행이야. 오늘도 맛있는 거 먹고 또 지금 먼저 폭포 보러 하이킹 가려고요. 비 안 올 때 후딱후딱 해야지. 아침 먹으러 여기 비스켓집 왔어요. 여기 포틀랜드에서 꼭 와야 된다는 비스켓집인데 사람 너무 많다. 없다고 좋아했는데. Fine State Biscuit입니다. 미국식 비스킷을 먹으러 들어갑니다. 이런 공간이에요. 이게 가지고 자리가 없어서 그냥 자리 나는 곳 아무데나 앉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유명한 biscuit이래요. Gravy 소스가 들어가가지고 여기 오면은 꼭 많이 먹는, 그리고 치킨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hash brown potato인데 완전 치즈 꾹꾹 눌렀어요. 맛있겠다. 네? 우와. 이 소스가 진짜, 오, 계란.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될까? Yummy. Yummy해 보여. 우와. 와, 치킨이야. 그래서 소스를 듬뿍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Yep.
엄청 맛있어. 먹었어 이거. 완전 배불러가지고.
In 2 miles, take exit 28 toward Bridal Veil.
와, 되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Multnomah Falls 보러 왔어요. 이런 분위기입니다. 여기 레스토랑도 있네요. 진짜 커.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이렇게 입고 와야 돼요, 원래. 네, 여기 하이킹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보이세요? 이게 폭포인데 진짜 저 다리까지 올라갈 거예요. 너무 멋있죠? 자, 따라오세요. 우와. 여기까지 물이 튀는데 엄청 멋있어요. 멋있다. 보이세요? 여기 이렇게? 비는 오지만 이렇게 힐링하는 기분이에요. 폭포도 보고. 자, 다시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더 올라가고 싶은데 지금 옷도 준비 안 됐고 비도 많이 와고 신발도 이래가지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여기 오려고 열심히 걸어왔잖아요. 케이스터디 커피 마시러 왔어요. 짠. 이쁘다. 역시 이뻐. 진하게 커피 한 잔을 마셔볼게요. 빵도 있고 되게 다양한 원두들 많이 팔아요. 서울 바로 가면 다 사갈 텐데 그러지 않아서. Thank you.
Thank you. Enjoy.
두 잔이 나왔습니다.
맛있어. 완전 맛있어요. 커피 완전 진하고 맛있어요. 아메리카노도 한 잔 마셔볼까? 어떤가? 맛있다. 여기 커피 진짜 잘하는 것 같아. 포틀랜드는 커피 잘하는 곳이 참 많아서 좋아요. 제가 지금 어디 왔을까요? <laughs> 여기는 블루스타 도넛이에요. 꼭 가야 하는 도넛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로 들어가 봅시다. 바로 블루스타랑 부 도넛이죠. 이렇게. 우와. 이렇게 진짜 많다. 진짜 도넛 종류 다양합니다. 도넛 왔어요. 아, 이렇게. <gasps> 짜라란. 지금 좋아하는 거 5개로 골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 짠. 블루베리 버번 도넛이래요. 우와. 얼마나 맛있는지 기대돼요. 베이컨이에요. 진짜 도넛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가득 먹고 오케이. 지금 차 있는 대로 걸어가는 길이에요. 되게 싸요. 10불이면은 포틀랜드 view를 볼 수 있어요. 이거 타러 왔어요. 우리가 탈 거는 저거예요. 여기 올라가가지고 포틀랜드 다리랑 그리고 그 전체 도시 view를 한 번에 다 볼 수 있어요. 되게 재밌겠죠? 저를 따라오세요.
Anything to come back.
이렇게.
Thank you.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비가 와가지고 좀 흐리긴 한데.
Will swing as it passes the tower. Please watch your balance.
어머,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거 <laughs> 은근 무서워. 우와. 오, 멋있다. 그래도 더 좋은 게 있기를 바라며 내려보겠습니다. 여기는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되게 그냥 다 보이는 view긴 view인데 되게 special한 건 없고요. 그냥 위에서 아래에서 내려다보는? 그리고 다리랑 이런 거는 보이기는 해요. 저는 지금 여기 폭폭에 왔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여기입니다. 제가 오늘 온 곳은 폭폭 타이 레스토랑이에요. Thank you. 여기 폭폭 왔는데 지금 시간이 2시 44분? 오늘 하루 동안 7,500걸음 걸었대요.
For the finger foods.
아, 오케이. 이런 것도 주네요. 손 치킨 먹고서 닦으라고.
Little spicy wings for you. That little red bowl so you can discard your chicken bones. I have this boar collar. And boar collar comes with this little plate of chilled mustard greens on the side. They are on ice to keep them fresh, and you can tear little bits of the leaves off between bites of the boar collar.
메뉴 나왔어요. 이게 제일 유명하대요. 그리고 두 번째로 유명한 게 이건데, 와, 이거 야채를 이렇게 ice에다가 주네요. 이거는 코코넛 밥이에요. 맛있겠다. 싸서 먹으래요. 이렇게? 맛있다. 옵니다. 어쨌든 다 bone으로 돼 있네. 진짜 짭조름. 약간 후쿠오카 갔을 때 냉닭으로 이런 거 팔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교촌치킨의 한 5배 짠맛?
이 양념이 뭐라고 이렇게 맛있을까요? 좀 짠데 중독적이야. 다 먹었어요. 지금 이거 하나 남았는데 이것도 지금 다 먹을 거래요. 되게 귀여운 게 쌈 싸 먹으라고 이걸 줬는데 이 leaf 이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여기 꽃이 폈어요. <laughs> 이렇게 나온 금액은 total 50.50. 여기에 이제 팁 같이 주면 돼요. 제가 온 곳은 스티븐 스미스 Tea Maker 왔어요. Tea를 좋아하니까 여기에만 파는 한정 tea 같은 거 있거든요. 그래서 tea를 구입하러 왔습니다. 짜라란. 이렇게. 와. 이렇게 향 진짜 좋다. 진짜. 이런 샘플러 박스도 있고요. 와, 향이 너무 좋아요. 가격을 한번 알아볼까나? 와, 가격 싸다. Loose tin이 10,000원대밖에 안 해요. 이게 바로 그 겐마이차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는 이거 하나 사고
And they came to us, they wanted a tea for their tour. So this one we just debuted.
오케이.
And then this one is our Lover's Leap for Valentine's Day that we're all, this might be the last one.
What about the Rose City Genmaicha?
We always have, but it's like one of our signatures.
Uh-huh. Ah, yeah, right.
Yeah, it's a really good one.
Yeah. Okay, thank you.
Yeah, you're welcome.
<laughs>
Let me know if you have any other questions.
Okay. 이거는 발렌타인 한정으로 나온 거래요. 얘가 한정 tea고 이거는 signature Rose City 겐마이차. 제일 유명한 tea 중 하나죠. 그리고 샘플러를 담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샘플러를 골라서 담아서 LA 가서 마셔볼게요. 지금 이렇게 샘플러랑 그리고 세 가지 백 박스 샀어요. 이거는 여기서만 살 수 있는 거래요. 이 포틀랜드 오면은 스티븐 스미스는 꼭 들려가지고 tea 구입해야 되거든요. 오셔가지고 맛있는 tea 구입 꼭 하고 가세요. 여기 이런 투어 프로그램도 있나 봐요. Friday 3시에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참여하고 싶다.